인자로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족속으로부터 섬김을 받으라는 권세를 주셨는데, 예수님이 막상 하신 일은 뭐냐면 그들을 섬겨주신 겁니다. 이게 성경이 주는 메시지예요. 원래 섬김을 받아야 될 예수님이 섬김을 받지 않고 섬겨주신 거예요. 구약에 예언된 것은 섬김을 받는 인자만 예언이 돼 있는데, 그 인자가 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자기를 섬겨야 될 사람들을 섬겨주신 겁니다. 이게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. 놀랍지 않아요? 아름답지 않습니까? 멋지지 않습니까? 그저 위로 조금 해주는 게 아니고 세상 살아가는 형편 좋게 해주는 환경 개선의 목적이 아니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려 하셨다는 겁니다. 이건 엄청난 엄청난 사랑의 이야기죠. 우리가 왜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는지를 보여주는 성경의 오묘한 진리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